안녕하세요, 다이프랜드입니다. 오늘은 세톱박스나 공유기 방열 패드를 2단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2단은 그냥 원판 2개와 중간 다리, 그 다음에 작은 다리, 그리고 8mm 무드너트가 이렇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구성으로 아마 옵션이 따로 구성이 되어 있을 것이고요. 일단 우선 가장 작은 쪽, 바닥 쪽에 사용할 다리를 한쪽을 다 풀러 놓으세요. 그리고 긴 쪽은 두 쪽 양쪽 다 풀어야 되는데 일단 한쪽만 풀고 영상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열려 있는 상태에서 무드볼트를 가지고 짧은 쪽에다가 한 반 정도만 끼우세요. 3분의 1 정도만 이렇게 미리 끼워 놓으시고요. 영상 보듯이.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나머지는 다 동일한데 그 다음 중요한 게 뭐냐면 저 무드볼트가 고정이 안 되기 때문에 잘못하면 안으로 쏙 들어가는 경우가 생겨요. 그래서 지금 영상 속에서 보시는 것 같이 사선으로 넣고 한쪽으로 지금 손가락으로 당기는 거 보이시나요? 저렇게 해서 사선으로 당기면 일단은 고정이 돼 가지고 잘못 돌려도 밑으로 더 이상 박히지 않습니다. 저 상태에서 고정을 하시면 되고요. 나머지도 똑같이 사선으로 살짝 조여준 다음에 당겨서 움직이지 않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나머지 네 군데를 다 동일하게 고정을 시키시면 돼요. 고정을 하실 때 조금만 신경 쓰시면 무드볼트가 빠지진 않습니다. 무드볼트가 들어가면 빼기가 힘들어요. 못 뺀다고 보시면 되세요. 밑에 부분을 다 조립을 하신 다음에 위쪽 뚜껑 쪽에 이제 상단 쪽을 조립을 하실 건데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위 캡을 다 열어주시면 되세요. 열어주시고 그 다음에 저거 상판을 하나 다 올려서 고정을 하시면 되세요. 지금 이렇게 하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네 군데를 볼트로 지금 있는 캡 뚜껑으로 조여주시면은 간단하게 2단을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혹시 영상이 너무 쉬워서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은 없겠지만 혹시나 이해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다시 추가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다이프랜드였고요. 다른 저희 판매 중인 상품 중에 혹시 사용 설명서가 필요한 부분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이나 메일 주시면 영상을 준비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